송대리 팩스 팩스.
송대리님.
그거 메일로 보내놔.
송대리 확인 좀.
대리님 이거요.
잠깐만 기다려봐.
송대리님 준비됐습니다.
자료 보냈습니다.
팀장님, 최종 기획안 방금 메일로 전달드렸습니다.
송대리, 자료 받았어.
아, 송대리님 역시.
아, 역시 내 동기야. 아, 최고야. 진짜 최고야.
자, 이제 퇴근합시다.
다들 완전 수고 많으셨어요.
특히 송대리, 자료 찾으려고 사무실까지 가고 아주 칭찬해.
송대리님 덕분에 이번 주말은 맘 편히 쉴 수 있겠네요. 다들 주말에 뭐 하세요?
전 친구들이랑 캠핑 갑니다.
전 맛집 부시러 갑니다.
자자, 이제 퇴근합시다. 부장님이야.
제발, 저 썸남이랑 약속이란 말이에요.
받지 마요, 팀장님.
다들 미안해. 네. 네, 안녕하세요, 부장님. 네. 예? 자료요? 아, 갑자기? <laughs> 아, 예, 지금 바로 바로 보내달라고요? 아, 미치겠네. 이거 바로 안 보내주면 부장님 성격에 난리 날 텐데.
아까부터 송대리님 화면에 안 보여요.
그럼 혹시 무슨 일 생긴 거 아닐까요?
혹시라도 쓰러졌다던가 아니...
누구 회사 좀 다녀와봐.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민준 씨, 아주 칭찬해. 송대리한테 자료 받자마자 부장님한테 바로 보내줘. 알았지?
Please don't let me down. Please don't let me down.